문 연 건 누구지? 아, 렌초구나.
미라한테 죽어.
약간 빨아먹는 식으로 약간 도적처럼 해볼래요?
어허.
미알님?
이해됨. 우리 클랜님 일로 가면 안 되는데 왜 일로 왔지?
지방 털려있고 맨 위에 도도도.
나 모습 일단 안 보여주는 중.
하나 필. 하나 컷.
워록.
하나 오로.
어허.
그걸 막아야겠다.
나 쭉 빠질게. 클랜 조심. 클랜 비켜봐요.
하나 닦고, 하나 닦고.
비켜봐. 나 각이 안 나와.
아, 이게 맞아?
한 대. 두 대.
나 사, 아, 나 죽어. 오케이.
여기 바로 살리면 되니까 내가 살릴게. 클랜님 그거 안 해도 되는데.
도도, 도도도가 아니라 도도워구나.
막았는데도 데미지가 들어오네?
응.
그럼 이제 팔에 아, 아 파클바 얘네만 남았다. 파클바드. 딱 봐도 얘네 마, 악마의 만족 들고 있을 것 같은데?
아니야, 아닐 거예요. 아까
아템 봤어요?
로그 것만 봤는데 로그는 보라색이었어.
어, 느린 거 봐.
얘들 수술 키트 있을 테니까 하나 빨게요.
음흠.
아니면 모닥불 필요해요?
트롤피 나이스.
힐을 안 써서 아, 필요 없을 것 같아요.
걔 트로필 두 개 갖고 있는 로그 아닌가?
하나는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하나 그림스마예요.
어, 먹었네. 음. 워록이 이 근처였는데? 아, 여기 있다.
얘, 얘 맛있다. 얘 나, 얘 맛있다.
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음.
맛있다. 맛있다.
다 드시면 될 듯?
맛있다. 맛있다.
맛있다.
왠지 세더라.
<laughs> 맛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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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수정검 개맛있다. 와, 수정검 미쳤어. 전설.
아 이거 이거 링 링이 개맛있음.
링 개맛있음. 하나는 좀 별로긴 한데 그래도 먹어놔야지.
나 뭘 주운 거지?
부패일격 맞고
부패 일격 맞고 딱 피 일 남았고 그리고 뒤에 평타 한 대 더.
평타.
저기 맞네. 근데 저 어?
응, 부패일격 아픔.
막 막힐 줄 알았는데 막는 소리 났는데. 아 많이 아프네요.
역시 기습이 사기야. 스타트가 좋았어. 제일 센 애 먼저 잡고 시작해가지고.
음.
아, 우리가 일로 왔지.
와, 이거 가슴이
음, 맛있음.
삼추물, 삼고정, 고, 아, 삼고마, 삼추마. <laughs>
이거 내가 아침에 판 거 같은데?
아, 진짜요?
어, 예. 어제 어제 워럭 잡고 예, 그거 제가 오 키에 팔았는데 아침에.
힘 삼짜리 이거?
패드 맞죠, 패드?
<gasps> 네, 패드를 댄 표기.
맞네, 맞네. 맞네, 내가 판 거네.
어 다시 회수. 아, 쟤네 있다. 저기 있다. 이 방향 끝에.
확인. 시체도 있네.
문 닫았어.
바드다.
음악 돌린다. 바드 머리 한 대.
일단 문 여는 중. 안 갈게 아직.
석궁 파이터.
빠짐. 빠짐.
둘 다 석궁이다. 나 이거 옆으로 돌아서 칠각 봐야겠는데?
그게 나을 듯. 내가 도는 게 나을 것 같았는데.
응. 오케이 오케이 돌아요.
난, 난 여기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나 아마 도는 거 보이긴 했을 텐데 둘이 놀아봐요. 나 덫 때문에 조금 천천히 갈게요. 무서워서.
오케이.
문 바로 앞에.
우리 싸웠는데? 아 우리랑 싸웠구나.
아펑.
더 조심, 더, 더 조심, 더 조심, 더 조심.
초록 포션 마시세요. 나 한 바퀴 더 돌아봄.
우선 이제 두 개 남았다.
바드 컷? 컷?
죽을 듯? 아, 살았네?
회복 신단 있긴 해.
음흠.
어, 여기
바로 모닥불 펴드릴게요. 잠깐만요.
내가 깔아줄게.
얘는 플레가 추마피를 드네?
네.
<coughs> 내, 내 쪽에 먼저 앉아요.
저 홀리스타르크 개 아프던데?
우리 일단 힐부터 채워야지. 만약 여기서 어나도 오면은 템 구경하다가 힐 없어 죽어요.
깃털 달린 모자 유일인데요?
보자. 어. <laughs> 근데 존나 쓰레기인데?
지식사의 힘일.
기억 수용량에 뭐라고요?
이거 제 자리, 제가 앉았던 자리에 드세요? 추마피 있어요? 제가 앉았던 자리에 목걸이. 추마피.
어, 나이스. 파이, 파이터도 그림 스마일.
<clears throat>
파이터 망토도 잘 팔리고 힘투 구방어.
내가 써야겠다. 어, 보냈던 힘?
이거 삼지식 마법사는 님이 쓰시면 될 것 같은데?
저 버- 안 써요, 안 써요. 버려요, 버려요. 쓰레기.
바드템 이거 챙겨줄 만하지 않나? 누군가 우리 바드 하면은 어, 놔줘.
이건
어, 뭐야.
챙겨줄만 하긴 한데 자리가 없어.
일단 내가, 내가 좀 챙겼어요.
레이피어는 갖고 가서 팔아야겠다.
아이씨. 언제 내가 템 욕심을 냈다고
오, 덫 개잘 깔았다. 이거 누가 깔음?
<laughs> 너요.
<laughs>
예, 너요.
여기 원형, 큰 원형에 법사 있다. 템 괜찮아 보이는데?
여기 수술 키트 또 있는데 난 못 챙길 듯? <clears throat> 내가 먹어놔야지.
죽었어요? 아니면 살아있어요?
법사 도적,
나 조금 멀어.
네.
바드, 바드 컷이고.
다 왔어?
아, 템 별로다 이거. 멀리서 보고 템 좋은 애인 줄 알았어. 여기 바로 아래 바드 있어.
죽었다 와볼까? 아니야.
바드 죽었네.
바드 잡았는데 도적은 나갔어.
아이고, 얘는 뭐 이러고 죽어있니.
여기 두 개 있네.
뭐 원 다 줄면 또 나오겠죠. 어, 여기 세 개 있네. 나갑시다.
아직 남아있는 애가 있네.
맞아?
맨발 소리가 조금 들렸는데.
뭐야, 클랜이 광해 인도자 언제 먹음?
아, 이거 옛날에 먹었어요. 어제, 어제, 어제 먹었나? 어제 좀 많이 먹음.
<coughs>
어제 법사만 한 열 세트 빡.
<laughs> 아, 어제 한 번도 안 죽었댔나?
근데 막, 네, 근데 그 와, 와프 만나서 죽었어요, 마지막에.
아, 진짜?
엘프 활에 사후, 사후세계 기근, 그다음 도적 그거, 유니크에. 자기장만 좀 좋았으면은 한번 싸워볼만 했는데, 저희가 이제 어나더로 딱 들어가려니까 도적이 그냥 수리검 서른 개 던짐. 눈앞에서.
<laughs>
가법글. 발사할 수 있으니까 서른 개 던지더라고요.
이거 바드로 좀 가져갈래요?
음.
아씨, 아까 트롤피 마신 거 존나 아깝네.
음, 천이백오십 골. 내일 아침 여섯 시에 초기하죠, 저희.
그건 잘 모름. 뭐야, 이 새끼 악마식 레깅스였네.
누구 안 오나? 아, 나 배고픈데. 어, 법사템 좀 괜찮아요. 지식은 삼십육. 여기 빨간색 파이터 있네. 빨간 파이터 명예 포션에 석궁.
법사 파이터 cleric.
몰라요. 근데 확실히 둘이 같은 팀일 수밖에 없긴 할 것 같아. 템 보니까.
오케이.
파이터가 딜만 세지 딱히 막 뭐 없을 것 같은데.
어, 피트 안 들고 그거 들었어요? 그 스마이트?
오케이.
삐까 말고 심판?
스마이트, 스마이트. 전고 때리는 거요.
그거 어제 하다가 되게 후회하지 않았어요?
<laughs> 엊그제 하다가.
엊그제였구나. 음, 좀비가 두 방에 죽어? 사람 소리. 여기 지하에서 나는 것 같은데?
어, 사운드 들린다. 밑으로 내려온 거 같은데? 내 아래? 내 아래 내려. 가운데. 템 별로고 저쪽 우리 있던 대로.
뭐야? 저, 저, 거, 저, 저, 저거 하는데?
아, 아이고, 아, 밀렸다. 떨어졌다. 파이터 재생의 바람 빠졌고.
뭐야, 둘 다 죽었네?
<laughs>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<laughs>
아, 미친 몹인 줄 알았어. <laughs>
나 처음에 몹이 왜 저렇게 빨리 달리지?
재밌네.
아, 그니까.
<laughs> 가운데 문 열려있다.
<clears throat> 나랑 클레 앉아있어요?
확인.
잽.
가운데 걔네 파이터 팀. 일 층 정리 중.
아, 우리 앉아있어.
마법사까지.
나, 나도 뛸게.
나 다리 가운데다가 더 깔아놓음.
나 이거 반대로
봤어요?
이제 꼭대기 먹었고.
네.
들어갈 수 있긴 해요.
그냥 어그로 끌게 이거.
나 이거 몰래 침투 가능해. 역으로 끌리면 말해줘.
이거 주지 마요. 어두운 곳에 너무 잘 보여.
근데 저기에 그게 없지 않아요? 레인지 없지 않아요?
네?
레인지 없, 없지 않아요, 지금?
법사 있어요.
아, 법사, 오케이. 법사는 피할 수 있다는.
어글 끌렸어?
법사 머리 한 대.
오케이, 나이스.
나 파이터만 나 보는 중.
아, 이 층에 있구나.
네.
네. 원래 본다.
법사 나 보는 중.
어, 바본데? 밥을 두 개? 밥을 세 개?
오.
나이스. 음, 가운데 더 조심.
파이터 컷.
파이터 컷 오케이 올라갈게요. 아.
아니 가운데 더 조심하라니까.
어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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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내려오시면 될 듯?
내려갈게요 나.
법사 떨어졌어.
플리랄 듯? 어 고양이.
법사 다시 올라감. 한 대 맞고 창 한 대 맞고. 법사 컷.
나이스.
Last cleric 내 앞에. 법사 cleric 컷. 파이터 그냥 이지하게 닦아버리셨는데?
어, 한 대 막, 근데 얘 신기한 게 내가 부패 쓰고 한 대를 때렸거든요? 근데 지 혼자 죽었어 갑자기.
네. 저, 아 저거네. 그 부패 딜이 늦게 들어, 아니 뭐지?
그런가?
부패 딜보다 평타 딜이 늦게 들어가면서 뜨는 저 킬 로그.
음, 이거 몰라. 아니 분명히 이거 이거 내가 좀 이따 리플 보여줄 건데.
그러니까 이게 부패 딜이랑 기- 무기 딜이랑 동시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따닥 들어가는 그 느낌이라. 뭔 느낌인지 알죠?
음, <clears throat> 음.
이 명예의 펄션이네.
농장이네.
네, 템 다 빨아봐요.
먹을 사람 이거 먹어요. 없으면 나 이거 나 또 좀 이따 파이터 해야지. 창 파이터 해야지.
은찬 씨 불러올까요? 같이 하라고?
<laughs> 로브 이 새끼야.
<laughs> 예, 초록 물약 먹어요.
아, 우리 우리 클레님이 먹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.
마법사한테.
클레님 먹어요. 나 솔직히 필요 없어.
저 이거 다음 판 끼고 들어올게요. 맛있네.
응응응. 님 해요, 님 해요.
루피간 파이터.
상관없어. 추마피, 추마피. 난 추마피가 더 좋아. 얘 맑은 물약 좀 괜찮네요.
어, 근데 명예 포션은 가져가, 가져가야 될 듯? 그냥 뚝배기랑?
<coughs> 자리 없으면 말해요. <clears throat> 챙겨줄게.
남는 거 내가 챙길게. 다 챙기면 다 챙겼다 말해. 나 하나도 안 챙겼어.
네, 다 챙겼어요.
음, 이거 내가 챙겨줄게. 내가 챙겼어.
S방향에 또 사람 있고. 법사템에 초록 물약 다 떨궈놨고.
어째 뒤로 돌았는데 애들이 못 봤나봐.
네, 나한테 어그로 다 끌려 있었어.
어그로 어 너무 많이 끌려 있어서 좀 천천히 올라가니까 갑자기 파이터가 내 눈앞에 딱 오더라고. 그래서 한 대 툭 쳤는데 어, 아, 씨, 안 죽었다. 어,
저기 이 방향 파벌 소리? 아, 저 우리 팀이네?
좆됐다. 아, 큰일 났다. 근데 지 혼자 픽 쓰러져. 파버리면 우리 편이잖아.
아, 우리 편.
도와주러 왔- 왔는데? 아, 아, 왜 때려? 님 피, 피 달아. 나 때리면 님이 피 달아.
존나 아프네. <laughs>
<laughs> 님 피가 더 아파, 이거. <clears throat> 와, 근데 진짜 세게 들어간다. 거의 한 이십 넘게 들어간 것 같은데? 어,
얘네는 이제 초기화 때까지 접네.
음.
히밀 추머피 투 망토.
추마피? 내 추마피.
곰팡이가 핀빵 나왔다. 이거 개당 이백 골드 하는 비싼 빵.
이거 나 망토 안에 넣어둔 거 챙겨줄래요? 스챔에 있는 거?
뭐 넣었어요?
아까 파이터가 끼고 있던 거. 방어 등급 때문에 갖고 있는 것 같아. 구리면 버리고. <clears throat>
포탈 찾으면 바로 나갑시다.
일단 하나 확보.
여기 앞에 하나 있어요.
오케이.
내가 본 게 그거인데.
또
아하.
<clears throat> 음, 내가 본 게 그거 맞아. 아,
여기 까마귀 있다. 까마귀. 우리 아까 잡은 거 터는.
먹게 냅두죠. 뭐 딱히.
꼭대기 있는 듯?
여기 두 개. 우리 일단 확보했어요.
네, 나갑시다.
얘인가 본데? 얘 맞네.
맛있게 먹었네.